안녕하세요. 고준희의 하우스tv 고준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요, 경기도 고양시 일산구 덕이동에 위치한 도심형 타운하우스 단지를 찾아왔습니다. 총 24개 동으로 단지를 아주 예쁘게 이루고 있는데요. 많이 분양이 됐네요. 총 4가지 타입 중에 A타입 한 세대 남아있고요. B타입은 다 분양이 됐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D타입입니다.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산 서구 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우선 킨텍스와 가장 가까운 곳에 있다는 점이 이곳의 장점인 것 같아요. 킨텍스 약 5km 거리에 있습니다. 차량으로 10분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경의중앙선 탄현역은 약 3.4km 거리에 있어서 차량 8, 9분이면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심 속이다 보니까 주변에 초중고등학교가 다 도보 거리에 있어요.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바로 단지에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린 자녀 있는 세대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현장이고요. 그리고 옥상 테라스에 자쿠지 수영장도 꾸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 있는 세대에게 정말 인기가 많은 현장인데요. 오늘 보여드릴 영상 세대 기준으로 대지는 70평이고요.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도로 16.17평 빠져서 대지 전용은 53.46평입니다. 연면적은 총 3층 구조로 58.94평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 분양가 9억 원이고요. 8억 5천만 원에서부터 있으니까 오시면 또 몇 가지 타입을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반시설은 도심형 타운하우스답게 굉장히 좋은데요. 도시가스 그리고 상수도, 오폐수 직관 지역입니다. 주변에 또 호재도 굉장히 많은데요. GTX A 노선 킨텍스역이 가까운 곳에 있고요. 그리고 3호선 덕이역이 연장 계획이 있어서 덕이역 같은 경우는 약 1km 거리에 있어서 도보로도 가능한 곳입니다. 실내 인테리어도 굉장히 좋지만 이 현장은 외관이 한몫하는 것 같아요. 양쪽으로 늘어선 빨간 벽돌의 단독주택 모양이 굉장히 멋집니다. 한 번쯤은 꼭 살아보고 싶은 도심형 타운하우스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일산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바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의 외관의 모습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한 단지를 이루고 있는데요. 정말 외관에서부터 멋지지 않습니까? 이 빨간 벽돌과 그리고 이렇게 양쪽으로 늘어선 모양이 굉장히 쾌적한 단지를 이루고 있는데요. 외벽은 빨간 벽돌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도로 약 10m로 넓게 쾌적하게 되어 있고요. 이 지상 주차로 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단지 내 도로 굉장히 넓게 되어 있죠. 그래서 손님이 오시더라도 잠깐씩 주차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으실 것 같아요. 총 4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D타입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안쪽까지 총 24개 동으로 이루어진 단지이고요. 자, 그럼 오늘 보여드릴 세대 앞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주차장 공간 보여드리면 직렬로 두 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한 보도블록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이 현장은 계획관리 지역이라서 큰 잔디마당보다는 실내 면적을 넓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아직 시공은 되어 있지 않지만 이렇게 잔디마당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은 방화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디지털 도어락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은 적당한 크기로 잘 나와 있고요. 오른쪽 편으로 세칸 신발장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템퍼보드로 벽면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바닥은 깔끔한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네요. 중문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오시면 먼저 게스트 욕실 보이고요. 옆쪽으로 세면대 보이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거실과 주방이 1층으로 나온 구조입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왼쪽 편으로 넓은 주방 공간, 그리고 오른쪽 편으로 넓은 거실 공간이 보이네요. 먼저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거실 공간 보여지는데요. 넓게 잘 나왔습니다. 층고도 높은 편이라서 전체적으로 시원한 느낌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곳곳에 창문이 많이 들어가 있죠. 픽스 창으로도 세로, 가로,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전창 시공되어 있으니까 집 안에 있어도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드네요. 먼저 소파 아트 월 공간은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지금 소파 놓여 있지 않는데 5, 6인용까지도 넓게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창으로 픽스창 되어 있고요. 이 옆에 이렇게 픽스창 되어 있는데 딱 거기다가 나무를 심어 놓으셨네요. 그래서 또 보여지는 모습이 예쁘고요. 그리고 TV art wall 공간 보시면 이렇게 보여집니다. 앞쪽으로 포세린 타일로 광폭으로 되어 있고요. 옆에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주었네요. 바닥은 전체 비앙코 카라라 패턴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으니까 깔끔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우물형으로 이렇게 간접 조명과 직부등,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실링 팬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창가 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주방도 별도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시스템 창으로 창호 시공되어 있고요. 타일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이쪽에서도 모습 보여드리면 전체적으로 거실과 주방이 넓게 나온 편입니다. 이렇게 다 보셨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 공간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주방은 다이닝 공간과 조리대 공간으로 나뉘어지는데, 이쪽에 픽스창을 넣은 이유가 여기 이제 다이닝 공간으로 쓰시게끔 옆에 픽스창을 넣으셨네요. 다이닝 공간으로는 6인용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예쁜 식탁 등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뭐 가로 세로 어느 쪽으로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이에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기역자로 조리대 공간 설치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창은 정말 잘 내주셨네요. 가로창으로 넓게 창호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의 상판은 탄스톤으로 블랙톤으로 되어 있고요. 우드톤으로 조합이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옆에 벽면도 약간 어두운 톤으로 해주셔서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주방 공간은 넓게 잘 나왔습니다. 수납 공간도 상하부장으로 넉넉하게 잘 나온 편이고요. 이렇게 또 대면형으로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넓은 사각 싱크볼 설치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기 조리대 공간도 넉넉하게 잘 나와 있네요. 그리고 옆에 픽스창 넓죠. 확실히 이제 채광에 도움이 되고요. 또 환기할 수 있는 창도 있습니다. 이곳에서 바로 보여지는 또 초등학교가 눈에 띄네요. 옆쪽으로도 이렇게 여유 공간이 많고요. 아직 설치되진 않았지만 3구 인덕션 설치될 예정이고요. 위쪽으로는 파세코 제품으로 렌지 후드 설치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여기 안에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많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또 하나의 또 수납 공간이 나오는데요. 여기는 전자레인지 밥통 놓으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네요. 그리고 아까 제가 한번 열어봤는데 여기 싱크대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틈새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이렇게 이건 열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 네, 수납 공간이 잘 들어가 있고요. 다시 앞쪽으로 가시면 이쪽을 이렇게 홈바로 구성을 해 놓으셨는데요. 여기에는 커피 머신이라든지 토스터기, 소형 가전제품 놓으시고 홈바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도 수납 빼곡하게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는 기역자로 창문 내주셔서 옆쪽으로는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까지 만들어 주셨네요. 그리고 여기 위쪽으로도 전체 수납 공간입니다. 그래서 냉장고 두신다고 하면 이쪽에 두 대를 넉넉하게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자리하고 있네요.
그리고 옆쪽에 또 갤러리 문으로 또 다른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 열어보시면 팬트리 공간이네요. 여기 팬트리 공간이라서 부식품이라든지 여러 가지 또 짐들 이쪽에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주방 옆에 있으니까 식품들 많이 <laughs> 사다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편리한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한쪽 편에서 나가실 수 있는 터닝 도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나가시면 바로 마당 공간과 연결이 되네요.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일체형으로 넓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다시 현관 쪽으로 가시면 게스트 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 게스트 욕실로는 이렇게 계단 밑공간 활용해서 넓게 설치를 했는데요. 샤워할 수 있는 샤워 공간도 만들어 주셨네요. 전체적인 타일은 그레이 톤으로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 잘 나와 있네요. 양변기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여기 세면대는 외부로 설치를 했습니다. 보시면 아직 수전은 연결되어 있지 않은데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세면대 위쪽으로는 수납할 수 있고요. 위쪽으로도 거울과 수납 공간까지 꽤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설치되어 있는데 계단은 멀바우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오시면 2층은 두 개의 침실과 두 개의 욕실 그리고 작은 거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2층에 작은 거실 공간인데요. 여기 공간도 꽤 넉넉한 편이라서 이쪽에 수납장 짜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니면 아이들 있으시면 책꽂이 같은 거 이렇게 해놓으시고 작은 의자 갖다 놓으시면 잠깐씩 앉아서 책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기역자로 예쁜 창 잘 들어가 있고요. 또 창문으로 단지 내 모습이 멋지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이런 공간도 잘 활용하시면 또 잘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큰 픽스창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하나의 문이 있는데요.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 나비엔 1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작은 창고 공간으로 같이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개의 침실 공간 보여지는데요. 먼저 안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공간 보여지는데요. 안방 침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 앞쪽으로 보시면 이쪽이 이제 침대 헤드 부분이 될 것 같아요.
템바보드로 포인트 주셨고요. 옆에 예쁜 벽등 그리고 픽스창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은 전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앞에 테라스 공간이 있어서 전창으로 넓게 시공된 모습이고요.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침실 공간으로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또 창이 크니까 확실히 채광 잘 될 듯 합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또 예쁜 전등과 간접 조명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안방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인데요. 길게 좀 넓게 나와 있네요. 티테이블 놓으시고 차 한 잔씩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깔끔하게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위쪽은 이렇게 포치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눈비 맞지 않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난간대도 또 안전하게 잘 설치된 모습이고요. 티테이블 놓으시고 부부만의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 딱 좋은 테라스 공간이었습니다. 이렇게 테라스 공간 보셨고요. 이제 안쪽으로 드레스룸과 욕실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스템 행거로 디귿자로 설치가 된 모습인데요. 폭은 넓진 않지만 이렇게 안쪽까지 깊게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으로는 넉넉한 편이에요. 위쪽으로도 큰 짐 보관하실 수 있게 또 잘 만들어 주셨네요. 그리고 반대편 쪽에 보시면 여기도 역시나 이제 세면대를 외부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손 씻거나 또 세수만 하실 때는 이쪽에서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아메리칸 스탠다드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거울로 수납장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안방 욕실 공간인데요. 이렇게 스탠딩 샤워할 수 있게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픽스창과 환기창 그리고 거울 수납장 잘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 설치된 모습이고요. 약간 따뜻한 느낌으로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네요. 이렇게 드레스룸과 욕실 전체 보셨고요. 침실 공간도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나와서 안쪽에 있는 자녀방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자녀방인데 서브 마스터룸급으로 나왔어요. 침실 공간 이렇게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헤링본 시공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여기도 이렇게 기역자로 창 잘 나와 있고요. 이 집은 이런 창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느 곳에서나 또 햇빛이 잘 들어와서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위쪽 보시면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된 모습이고요.
싱글 침대와 책상 또 가구까지도 들어가는 넉넉한 크기로 잘 나온 모습이고요. 이쪽 옆쪽에는 또 가구가 있네요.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쓰시기에는 넉넉한 사이즈로 잘 나온 집 방이고요. 옆쪽으로 개인적으로 쓸 수 있는 욕실 공간이네요. 여기는 성인 자녀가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환기창 잘 나와 있습니다. 역시나 우드톤 타일로 따뜻하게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네요. 이렇게 욕실이 딸린 자녀 방 공간이었습니다. 욕실이 있으니까 정말 좋으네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방음 효과인가요? <laughs> 예, 방음 처리해 놓으신 것 같은데 여기 공간 잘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 3층으로 올라오시면 3층도 정말 좋아요. 여기 앞에 여유 공간도 넉넉하게 있는 편이고 방이 아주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스가 있죠. 먼저 3층 거실 공간인데요. 야, 밝습니다. <laughs> 일단 창들이 굉장히 많아서 밝은 집이고요. 이렇게 넉넉한 공간이라서 작은 소파 놓으시고 3층에 미니 거실로 활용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단 모습도 예쁘게 잘 보여지고요. 먼저 여기 문부터 열어볼까요? 여기는 창고 공간이네요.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역시나 환기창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깔끔하게 문이 달려 있으니까 더 예뻐 보이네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또 하나의 문이 있는데요. 여기는 세탁실 공간입니다. 그래서 세탁기와 건조기 이쪽에 놓으실 수가 있고요. 약간의 또 번거로움이 있겠네요. 3층에 있어서 또 올라와야 되는 번거로움은 있을 것 같네요. 3층에도 월패드 설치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또 보조주방 잘 나와 있습니다. 간단한 요리는 이쪽에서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설거지도 하실 수가 있어요. 앞쪽으로는 또 환기 잘 될 수 있게 큰 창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조주방까지 있으니까 3층에서는 단독으로 살아도 좋을 것 같아요. 먼저 3층의 침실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3층의 침실 공간인데요. 넓게 잘 나왔네요. 역시나 강마루로 헤링본 시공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역시 큰 창들이 많습니다. 앞쪽으로 큰 창과 옆쪽으로는 바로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전창이 시공되어 있네요. 위쪽으로 보시면 아주 약간 박공 시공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퀸 사이즈 침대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약간 독립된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또 3층의 욕실 공간인데요. 3층의 욕실에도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된 모습이고요. 큰 거울 수납장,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잘 나와 있습니다. 환기창도 잘 나와 있네요.
이렇게 전체 보셨고요. 이제 테라스 공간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넓은 테라스 공간 보여지는데요. 지금은 에폭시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데크를 깔아드릴 예정입니다. 만약에 여기다가 자쿠지 수영장을 원하신다고 하면 유상 옵션으로 1,000만 원이면 자쿠지 수영장을 설치를 해드립니다. 그렇게 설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린 아이들 있는 세대에게는 자쿠지 수영장 만드셔서 또 멀리 가지 않고 집안에서 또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도 설치된 모습 보이고요. 그리고 넓은 공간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또 자쿠지 수영장이 필요 없으시면 데크 시공까지 해드리니까 예쁜 루프탑 테라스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테라스 공간 그리고 3층까지 다 보셨고요. 역세권의 프리미엄과 도심 속 편리함을 공유할 수 있는 타운하우스 단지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일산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운정 신도시 인프라도 차량 10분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도심 속에 예쁜 타운하우스 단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 세대는 9억이고요. 다른 타입으로는 8억 5천만 원 붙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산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보여드렸고요. 저는 또 다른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